좋아요, 나는 또이또이야. 오늘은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이상형 월드컵! 예!
예.
아무튼 오늘은 제일 귀여운 티니핑을 뽑아보는 캐치 티니핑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됐나요?
Let's go! 네.
가보자고.
준비됐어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출발!
준비됐다고.
자, 처음 106강 미더핑 대 투투핑. 미더핑이 더 귀여운 것 같아.
전 투투핑이요.
진짜?
네.
나도 투투핑.
아, 난 미더핑인데?
투투핑은 코가 하트거든.
큰일 났다.
그럼 내가 설득을 좀 해볼게. 둘이 친구라고 생각을 해보자. 투투핑은 되게 툴툴거리면서 약간 나한테 관심은 없지만 재미있는 애야.
아니? 투투핑은 겁나 투덜투덜 돼가지고 투투핑인 것 같은데?
그래서 재밌는 거 뭔지 알지?
어? 좀 설득될지도? 나 미더핑 갈래.
그치? 어씨, 바뀐 게 없잖아.
<laughs> 오케이, 미더핑! 하츄핑 대 깜빡핑.
당연히 하츄핑 아니냐고.
티니핑에서 저 배에 왕관 있는 게 계급이 높은 거 맞죠? 저게 로얄 티니핑이잖아. 쟤네가 뭐가 잘났다고 로얄인지 모르겠어요.
주인공이잖아.
그래?
주인공과 엑스트라의 차이 아닐까?
그게 뭐가 중요해.
근데
귀엽잖아.
너무해.
그러면 로얄이 아닌 애들은 어떡해?
약간 변신하는 애들 아닐까? 지금 하츄핑도 기본 형태가 아니라 약간 변신한 형태 같은데?
그냥 옷 입은 거 아니에요?
깜빡핑은 벗었잖아.
<laughs>
<laughs>
지나가요.
앙대핑 대 포근핑. 눈썹이 하트야.
아!
귀여워.
어? 잠깐만. 앙대핑 수컷이야?
귀여워.
그러네? 매력 있는데?
몰랐어.
근데 왜 날개가 엉덩이에 달렸어? 꼬리인가? 꼬리인가 봐.
꼬리 같은데?
오?
뽀금핑도 꼬리 하트야.
근데 꼬리가 날개 모양이라고?
짱 귀여워.
귀엽다. 앙대핑 가겠습니다.
어?
키키핑 대 만나핑. 어?
백조만핑이다.
맞나?
어? 이게 뭐 너무 짜요. <laughs> 나는 만나핑.
난 키키.
키키핑 진짜 개싸가지 없음.
왜 뭐 하는데?
기억 안 남.
뭐야!
아씨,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근데 싸가지 없음.
그 초등학교 때 좋아하는 여자애 괴롭히는 애처럼 막 심술 부리고 뒤에서 상처받았으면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맞아.
막 이런 다음에 야 그래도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막 괜히 툭툭대는 스타일. 난 그런 애들이 제일 싫었어.
맞아. 그런. 그래, 나도 생각해보니까 좀 짜증나.
<laughs>
<laughs> 그치? 만나핑으로 가겠습니다.
이 대화 너무 어렵다.
지나가요.
커핑, 머핑, 원더핑. 홍새가 사기쳤던 커핑, 머핑이다.
아, 그렇구나.
뭐라고 했지?
쿠킹이랬나?
맞아, 쿠킹 머핑이라고 했다.
아, 쿠킹이라 했다.
근데 나 커핑이 너무 귀여워. 파란색 저 그라데이션에다가 별 박아놓은 게 너무 귀여워. 커핑 머핑 가겠습니다. 자, 싱싱핑 대 행운핑.
제 레전드 티니핑임 행운핑.
그거 아는 척 하고 싶어가지고 기다렸지. <laughs>
아니거든요. 이 세상은 권력이 짱이라고.
나 근데 싱싱핑.
얘가 세계관 최강자야?
물론
뭐야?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너무 디자인이 과해.
과해서 좋은 건데.
맞아.
오케이, 아무튼 행운핑 가겠습니다. 빛나핑 대 새콤핑.
나도 미나핑이.
너무 귀엽다 새콤핑.
나는 빛나핑이 색깔 깔맞춤이 너무 편하네. 눈에 있는 별이 되게 다른 색으로 뜬금없이 들어가 있지 않아?
근데 나 새콤핑.
같은 색이었으면 안 보였겠죠.
아, 알았어. <laughs> 새콤핑 가겠습니다. 삐진핑 대 차차핑! 어! 홍새 대 청왕이다! <laughs>
<laughs> 차차핑이야.
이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난 삐진핑.
아, 근데 삐진핑이 이게 옷을 귀엽게 입었네.
저 머리끈도 너무 머리끈이야. 차차핑은 초록색으로 눈 화장했어. 쟤 로얄이야.
홍새 계급 좋아하잖아.
응? 근데 난 삐진핑이 더 귀여운데?
오케이, 삐진핑.
계급!
<laughs> 샌드핑 대
지나가요.
야, 달콤핑 개 예쁘다.
달콤핑. 홍새야, 달콤핑 눈에 하트 있어.
달콤핑 네.
달콤핑 가자, 얘들아.
게다가 로열이야.
너무 귀여워.
그래, 그냥 로열도 아니고 개로열이야 저거.
벌써 섬기고 싶잖아 지금.
맞아.
저 레전드 아님?
아무튼 달콤핑 가겠습니다.
지나가요.
또너핑 대 반짝핑. 또너핑이 별로 귀엽진 않은데 튜브가 배에 꽉 찬 게 좀 귀엽긴 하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하니까 귀엽다.
그치?
워터파크 데려가기 좋겠다.
<laughs> 그러면은 저대로 던지면 물에 알아서 둥둥 떠다니고.
또너핑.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떼용 하고.
<laughs>
오케이, 또너핑. 소원핑 대 까르핑. 까르핑이 청왕이 닮았다고 했던 거구나.
말한다잖아.
나 소원핑의 저 모자가 너무 짜쳐.
모자가 왜 양쪽으로 갔을까 저게.
그러니까 <laughs> 너무 짜쳐.
<laughs>
정면으로 보니까 더 짜쳐. 저 램프를 보면은 이제 알라딘의 요술 램프 그거 모티브란 말이야. 그러면은 마녀보다는 그래도 좀 더 아랍풍으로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다.
맞아. 맞아. 모자랑 저 램프가 너무 안 어울려. 나는 까르핑.
나 꺄.
야!
나도 꺄.
오케이, 꺄. 53강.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빠르게 선택만 하는 걸로 합시다.
지나가요.
홍새또이. 하나, 둘, 셋, 찌.
묵, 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위!
홍새 뭐였어?
무기랬지.
묵이요.
하나, 둘, 셋.
찌!
찌,
하나, 둘, 셋.
찌!
가위바위보.
묵,
가위!
가위바위보.
보!
하나 둘 셋.
보.
찌,
하나, 둘, 셋.
빠,
빠!
하나, 둘, 셋.
묵,
룩!
오.
하나, 둘, 셋.
묵.
찌!
아!
아!
<laughs> 홍새 착해?
홍새 몇 판이요?
착해.
예!
네. 지나가요.
자, 이제 진짜 거의 4강이다, 4강. 4마리 남았어.
와.
자, 달콤 앙대. 하나, 둘, 셋. 달콤.
달콤.
앙대.
달콤.
앙대 잘가!
<laughs>
<laughs> 하츄 새콤. 하나, 둘, 셋. 하츄.
하츄.
새콤.
홍새도 새콤이야? 쟤 못 고른다. 쟤 결승전이다.
못 고른다.
홍새야, 홍새야, 달콤핑이 올라갔으면
홍새 혼자 결승전한다.
<laughs>
새콤핑도 올라가야지.
<laughs> 홍새 결승전한다.
하추핑의 독재를 막아야지.
나 하추.
하츄 3.
하츄 3 새콤핑 잘가!
컷.
난 새콤핑이 여기까지 올라올 게 아니라 생각해. 너무 시큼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자, 하츄핑 대 달콤핑 결승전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바로 결정하지 말고 2분만 얘기를 나누고 결정할까요?
나는 달콤핑이 정말 귀엽다고 생각해.
왜?
야, 어?
저도 달콤핑이 되게 귀엽다고 생각해요.
왜? 이유를 말해봐.
일단
컬러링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요.
하트가 머리에도 있고 눈에도 있고 색감도 너무 귀엽고 생긴 것도 너무 귀엽고 코도 하트고 지금 머리에 젤리도 있어.
그러게 약간 홍새 느낌이 조금 있네. 왜요?
얘는 그래도 2등신은 돼 보이지 않아? 기존의 티니핑은 1.5등신인데?
그러게 좀 기네.
어른.
얘만 아주 이쁘장해요.
그리고 눈썹이 살짝 두꺼워.
좀 사람 같아.
헉, 눈썹이 너무 귀엽다.
그게 너무 좋아.
그러면 지금 다 달콤핑이야?
하추핑은
바낙 달콤이야? 뭐야, 또이도 달콤이야?
나 달콤.
달콤 4잖아.
만장일치.
와!
<laughs> 와, 달콤핑!
<laughs> 하츄핑이 탈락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하추핑 그래도 2등 맞잖아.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이상형 월드컵 결승전 우승자는 달콤핑입니다!
예!
야.
와, 팍팍팍팍팍.
우리 아깅이들의 최애핑은 누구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예!
좋아요.
그럼 오늘도 또이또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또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